2011년 3월 코엑스센터에서 열린 세계 유학 어학연수 박람회 현장. 지금 여러분과 함께합니다. 유학업계 최초에서 최고가 된 제5회 필자닷컴 박람회 현장을 가다.
필자닷컴 전국 5개 지사 전문 상담원들과 필리핀 현지 어학원 담당자들이 모두 한자리에 모였는데요. 이렇게 한 장소에 필리핀 어학연수 전문가들 모두가 모이는 것은 오직 박람회에서만 가능한 장면입니다.
실제 어학원에서 생활하고 계신 학원 담당자님들의 생생한 정보와 필자닷컴 상담원의 전문적인 정보가 합쳐져 필리핀 어학연수에 관한 궁금증을 시원하게 한자리에서 한 번에 해결하는 좋은 기회가 되었어요.
이번 박람회는 필리핀 관광청과 협력하여 이루어졌습니다. 필리핀 정부에서 인정하는 유학원은 대한민국에서 오직 필자닷컴 뿐입니다.
어학연수 정보는 기본, 생활정보와 특급 영어 공부 노하우까지 얻어갈 수 있었던 2011년 필자닷컴 박람회.
필자닷컴과 함께하는 최고의 어학연수. 지금 떠나보세요.
필리핀 전문 유학 부동의 1위 필자닷컴.